여러분 안녕. 봄치님들 메리 크리스마스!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봄다방이 크리스마스 케이크 토퍼 만들기를 준비해봤는데요. 총 8가지의 케이크 토퍼를 시리즈로 만들어봤어요. 크리스마스가 오기 전까지 귀여운 토퍼 만들기 방법을 하나씩 본치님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. 트리, 쿠키, 산타 할아버지, 딸기 모자 쓴 생크림 눈사람, 스웨터 입은 눈사람, 마시멜로 루돌프, 쿠키 모자 쓴 눈사람, 레드베리. 이렇게 케이크 위에 꽂아서 장식할 수 있는 귀여운 토퍼로 사용하거나 윗부분에 고리를 달아서 크리스마스 트리 오너먼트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럼 우리 본치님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다음에 또 만나요.